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2월 8일째 되고 있는데 이제 국내 브랜드가 룩북이 되게 빨리 공개되고 옷도 지금 벌써 나오는 브랜드가 있더라고. 그래서 오늘 국내 브랜드 룩북 둘러보면서 살만한 게 있는 것까지 한번 이렇게 찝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스트릿 브랜드 위주로 먼저 보고 그 다음으로 좀 이렇게 감성 브랜드 한 번씩 둘러보도록 할게요. MMLG고요. 사람들이 나한테 그거 되게 많이 물어보거든? 조거 팬츠 맛집 브랜드 어딨냐고 물어보는데 그럴 때 나는 보통 Mmlg 추천을 좀 많이 하는 편이거든? 핏이 되게 예쁘고 색감이라던가 이런 게 되게 예뻐. 루즈한 sweat 팬츠 찾고 있었다, 어느 정도 투자할 용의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Mmlg 되게 좋고요. 한번 설명을 읽어봅시다. Chat, play, casually 라는 슬로건으로 건강한 즉흥적인 everyday wear라고 합니다. 마라케시에 대한 가벼운 상상을 더한 Mmlg 컬렉션이라고 합니다. 뭔가 되게 이런 거 뭐라고 하는데? 부족민적인 거를 이런 걸 뭐라고 하는데? 용어를 뭐라고 하지 얘들아? 아, 오리엔탈? 오리엔탈 무드. 오리엔탈 맞는 것 같아. 좀 그런 감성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국내 쪽에서는 많이 안 입는 딱 그런 스타일링 같아. 어디 부족민 스타일링 뭐 이런 느낌? 신발도 그렇고 딱 그냥 그런 무드로 한 것 같아요. 뭔가 이거 티셔츠 한 줄 가 있는 거 되게 귀여운데요 이거? 시보리인지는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완전 스트라이프도 아니고 이렇게 그냥 딱 레이어드 했는데 한 줄 이렇게 딱 가 있는 거 되게 귀여운 것 같아. 요거 이것도 띄엄띄엄 있네요, 이런 패턴이. 이 셔츠도 이쁜데? 데일리안이 예쁜 것 같아. 근데 소매 기장이 좀 짧게 나왔다. 요거는 7부 기장이라서 쉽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지는 않은데 그냥 감성러들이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옷 느낌이긴 합니다. 요거는 쉽지 않죠? 이게 어떻게 보면은 진짜 원피스 느낌이 나거든? 도전하실 분들 계시면은 제가 응원해드립니다. 쉽지 않은 그런 스타일이죠 요거는. 진짜 뭔가 그런 오리엔탈 느낌이 많이 나긴 한다. 뭔가 모자가 독특한 게 많이 나오네. 사람들이 요즘에 또 모자 그냥 심플한 거 안 쓴단 말이야. 워싱돼 있는 디테일도 있고 띠 디테일도 있고 이런 모자들이 포인트 되는 게 많아서 비니 많이 사겠는데? 이렇게 요즘에 좀 패턴 화려한 비니 많이 쓰잖아. 사람들이 비니 많이 살 것 같아. 바지도 좀 뭔가 잘 입으면은 감성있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바지 예쁜데요? 개인적으로 느껴서 좀 어땠냐면은 전체적인 상의류? 뭔가 하의류 이런 거는 좀 Mmlg 옷같이 많이 나왔어 그냥. 그래서 Mmlg 그래픽이나 뭐 컬러감이나 이런 거 좋아하셨던 분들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룩북만 보고 구매 추천드리는 아이템들은 모자류들이 되게 매력있게 나온 것 같아. 뭐 이런 M ball cap, 크게 볼드하게 들어간 이런 M ball cap도 괜찮은 것 같고, 뉴에라랑 협업도 했나 보네 이번에. 뉴에라랑 협업한 비니랑 요런 비니 같은 거? 요런 것도 사람들이 그 노제님처럼 좀 힙하게 많이 쓰잖아?
그런 쪽으로 같이 보시면 좋지 않을까. 그리고 하나 되게 좀 마음에 들었던 건 반바지가 텍스처도 되게 많이 느껴지면서 긴 바지로 입으면은 바야바 느낌 나면서 부담스러울 것 같은데 기장감이 짧게 나와서 뭐 이런 식으로 컬러 매치를 해도 좋을 것 같고 감성 있게 코디할 때 포인트 줄 바지로 되게 좋을 것 같은, 전반적인 아이템들은 되게 그냥 캐주얼한 느낌인데 스타일링이라던가 이런 연출을 오리엔탈 이런 느낌을 되게 많이 가져간 것 같아요. 호불호 많이 없을 것 같긴 해요. 실제로 매장에서 보면은 사람들이 다 좋아할 만한 아이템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대중적인 아이템들. LMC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은 없습니다. 첫 번째 딱 사진 보자마자 느껴지는 게 일본풍 느낌을 좀 많이 받았어. 근데 여기도 모자가 독특한 게 나오네. 컬러도 좀 이렇게 브라운, 베이지, 좀 물 빠진 컬러라 데일리하게 입기 좋지 않나? 비니도 포인트로 좋을 것 같고. 근데 요번에 이런 모자가 진짜 많이 나오더라. 그냥 딱 이렇게 돼가지고 요런 문양 있는 모자 있잖아. 테니스 엠블럼, 팀 엠블럼 이런 쪽 모자들이 되게 많이 나오더라. 겐조에서도 막 이런 쪽으로 엠블럼 형태로 나오고 테니스 엠블럼 느낌으로 나오는 것도 되게 많고, preppy look 뭔가 요런 느낌. 이거는 camo에 별 들어가서 좀 귀여운데? camo 패턴만 들어갔으면 별로였을 것 같은데 별 패턴이 섞여서 오히려 귀여운. 뭔가 요거 예쁜데? 요 자켓 예쁜데? LMC에서 나올 수 있는 룩 생각하면은 varsity에 티셔츠에 비니에 이런 루즈한 생각할 수 있는데 오히려 그런 것보다 시어서커 자켓이 좀 어떻게 보면은 포멀한 아이템이잖아? 그래서 뭔가 이런 식으로 푸는 게 왜 더 뭔가 멋있지? 요게 좀 뭔가 딱 세련된 딱 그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일단은 LMC 쭉 보면서 느낀 게 요즘에는 사람들이 막 옷 같은 걸 입어도 똑같이 입거나 막 유행하는 스타일 따라 입거나 그런 거보다 본인 스타일대로 되게 많이 입잖아? 그래서 룩들이 보면은 좀 스타일도 다 좀 다양하게 돼 있고 빈티지한 무드랑 기존의 LMC 무드 가져가면서 일본 느낌 이런 것들이 살짝씩 뭔가 섞여 있는 느낌? 오히려 좀 작년까지가 좀 되게 애매했다고 생각했거든? 확 스트리트이라고 하기에도 애매하고 그런 게 걸쳐있던 게 작년이라고 생각하는데 좀 올해는 물론 더 봐야겠지만 더 색이 그래도 작년보다 더 예뻐진 것 같아서 좋습니다. 좀 하나 딱 아쉬운 거는 그래픽류가 원래 좀 LMC 맛집이잖아. 근데 그래픽류에서 막 이렇게 확 와닿는 것보다 모자나 시어서커 자켓이나 팬츠류 뭐 이런 것들이 조금 더 매력 있는 게 많이 보이는? 옛날에 비해서 그래픽의 비중을 좀 덜 주는 느낌이 나는 것 같긴 합니다. LMC에서 봤을 때 여러분들한테 구매 추천해드리는 걸 또 몇 개 꼽아드리자면 이런 거는 난 솔직히 잘 입으면 진짜 예쁘다고 생각하거든? 그래서 이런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 일단 반팔로 나와서 좀 마른 분들이 막 이런 거에다 그냥 살로몬 신으면 딱 그냥 코디 딱 연상되는 거 있잖아. 이런 것도 되게 좋을 것 같고 카라티 같은 것도 되게 예쁠 것 같거든? 여름에 입기에 무난하게. 뭐 이런 바람막이는 안 좋아하긴 하는데 이것도 딱 어떤 느낌이냐면 여태 LMC에서 바람막이 나오면 항상 오버사이즈에 막 이렇게 컬러 블록되고 그 느낌 있거든? 그거보다 단정해진 느낌이어서 훨씬 좋은 것 같아. 예전 거보다는 훨씬 더 예뻐진 것 같은 그런 느낌?
요런 거 나 되게 멋있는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좀 감성있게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시어서커 자켓이랑 셔츠 스타일링 이렇게 하는 거 되게 멋있어서 요런 것도 좋지 않나. 모자나 팬츠류들도 매력 있는 게 많아서 그런 것들 위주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의외로 티셔츠나 뭐 맨투맨이나 이런 것들보다 비교적 나오던 스타일에 비해서 좀 단적인데 예쁜 것들이 많이 보이는 것 같아. This is never that 비전이 없다고 합니다. <laughs> 이거 제목 따라가는 거 아니야? 좀 조심해야 되지 않나. No Vision이라는 타이틀로 90년대 빈티지 스포츠웨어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아, 근데 되게 깔끔한 느낌이 나긴 한다. 요즘에는 근데 스트릿 브랜드도 과한 느낌이 많이 없는 것 같아. 그냥 요즘 트렌드가 딱 그런 것 같아. 되게 좀 단적이면서 컬러감이 예쁜 느낌이라서 좋은데요, 이런 거는. 이건 스타일링 참고해도 좋을 것 같아요. 막 컬러 매치할 때 이런 거 참고해도 되게 좋을 것 같아. 헉, 디네댓도 근데 아우터가 예쁜 게 많은데? 디네댓 LMC 하면은 뻔하게 나오는 아노락 디자인이 있거든? 그런 느낌이 아니라서 좋은데요, 이런 거는. 지퍼 이렇게 크게 들어가는 것도 좋고 길게 들어가서 이렇게 꺼내는 느낌도 뭔가 더 세련된 느낌? 대중성을 선택해버린 느낌? 근데 오히려 대중성을 선택할 거면은 난 예전이 더 맞다고 보거든? 뭐 좀 화려하고 여름에는 그냥 박스티 프린트 이런 거란 말이야. 근데 오히려 그냥 이렇게 좀 캐주얼한데 이렇게 막 좀 포인트들을 디테일하게 가져가는 거잖아? 근데 이게 오히려 대중적이지 않을 수가 있어요. 뭐 이런 것들 그렇고, 이거 솔직히 대중적으로 입어? 안 입잖아. 솔직히 이런 자켓도 많이 안 입죠, 냉정하게 말하면. 그냥 뭐 청자켓이나 데님 자켓 기본이나 뭐 이런 거 많이 입지. 브랜드 색이 더 진해졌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화려하고 포인트 많은 거는 예스아이씨에서 좀 나오는 느낌이고, 디네댓은 조금 캐주얼하면서 정적이면서 빡세게 좀 나대지 않는 느낌? <laughs> 옛날에 좀 스투시가 좀 이런 느낌으로 많이 나왔었거든? 좀 심플한 느낌으로 많이 나왔어. 칼하트 느낌! 칼하트랑 예전 스투시 느낌 딱 그게 맞는 것 같아. 맞아 맞아. 칼하트랑 예전 스투시? 이런 게 내가 말하는 그거거든? 보통 디네댓 후리스 하면은 딱 나오는 디자인 있잖아? 근데 그거랑은 좀 디자인이 완전 달라서 무난하게 그냥 기존으로 나오던 캐리오버 디자인이 아니라 이런 거는 더 좋은 것 같아. 근데 진짜 그런 건 없긴 하다. 옛날 같으면은 디네댓에서 엄청 막 화려한 거 나와서 와 이거 진짜 화려하다 이런 말 많이 했는데, 그런 것들보다는 칼하트? 딱 그런 느낌이 날 정도로 캐주얼한 느낌이 많이 나는 것 같거든. 그냥 딱 그 느낌이야. 근데 오히려 보면은 난 이런 아우터는 되게 매력 있다고 생각해. 평상시에 나오던 뻔한 디네댓 아노락 느낌이 아니라, 그리고 막 여기에 This is never 이런 게 없어서 <laughs> 좋아요. 등판에 있을지는 모릅니다. 또 그거는 어떻게 들어갈지는 모르겠는데, 근데 평상시에 나오던 디네댓 아노락은 디네댓 이렇게 그냥 대자로 써있어서 브랜드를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샀을 느낌이라면, 이런 거는 그냥 옷 자체가 예쁘게 나와서 뭔가 힙하게 입는 사람들도 좋아할 것 같은 딱 그런 느낌이에요. 룩북상으로 봤을 때 딱 하나 눈에 들어오는 거는 저 아노락이고, 나머지는 되게 좀 캐주얼한 거라서 막 크게 눈에 들어오진 않는 것 같아.
근데 보면은 LMC가 조금 더 느낌으로 따지면 조금 더 영한 느낌이 있거든? 막 이렇게 그래픽 이런 거랑 이런 느낌들 보면은 두 브랜드 다 되게 캐주얼한 느낌이 되게 많이 세지긴 했다. LMC가 조금 더 연령대가 낮고 포인트라던가 디테일이 더 많은 느낌이고, 디네댓은 되게 그냥 깔끔한 캐주얼한 그냥 진짜 칼하트 옛날 스투시 딱 그 느낌인 것 같아. 그런 거 좀 참고하셔서 깔끔한 느낌 원하셨던 분들은 한 번씩 또 실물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구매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